안녕하세요. 별나 미캘리입니다. 2025년 새해가 밝았어요. 많은 분들이 저의 목소리가 예쁘다며 노래를 잘 부를 것 같다라고 물어보곤 합니다. 하지만 저는 노래에 재능이 없어서 노래 부른 자리는 망설이곤 해요. 즐거운 노래. 노래를 잘 부르고 못 부르고는 중요하지 않아요. 흥겹게 마음의 노래를 하세요. 마음의 노래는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. 즐거운 노래. 흥겹게 마음의 노래를 하세요. 마음의 노래는 사랑을 깨닫게 합니다.